오늘은 백이 화점에 두었을 때 날일자로 걸쳤어요. 이때 날일자로 받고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이때 삼삼에 두었을 때 흑은 보통 두 칸을 벌리지요. 벌리지 않고 걸쳤습니다. 손을 뺀 거지요. 이때 백이 한 칸 공격을 했습니다. 이 이후에 흑의 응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백이 여기 뒀을 때 흑의 응수로는 가와 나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가에 뒀을 때 백의 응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칸 뛴다면 한 칸 뛰고 여기 둔다면 이때 흑이 손을 뺀다면 여기 두고 붙이는 수가 있어요. 젖힌다면 꺼내야 되고 단수 친다면 이렇게 되면 흑이 불리합니다. 따라서 백이 여기 두었을 때 이쪽으로 젖히는 수는 불리해요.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한 칸을 띈다면 흑은 여기를 두어서 젖힌다면 단수 치고 이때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이렇게 해서 공격하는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완전히 살아가 있지요. 따라서 백도 한 칸을 뛰지 않고 여기를 치받아서 공격하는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두었을 때 흑은 여기를 늘지 않고 여기를 두는 수도 있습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여기 둔다면 이쪽으로 젖혔어. 이때 여기를 두었어. 아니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진행되는 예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에이아이에서는 한 칸을 띄고 한 칸을 띄었을 때 다시 한 칸을 띄질 않고 흑은 여기 두어서 한 칸 협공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를 추천합니다. 이때 백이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붙이고 나간다면 있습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여기 둔다면 이쪽으로 젖혀야 되겠지요. 잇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 단으로 젖힌다면 늘어야 되겠지요. 잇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때 흑은 손을 빼고 양걸침을 갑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조금 전에는 흑이 여기 뒀지요. 여기 두지 않고 여기 두는 수도 있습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여기 둔다면 젖혀야 되겠지요. 단수 친다면 단수 치고 있습니다. 이때 여기를 둔다면 한 칸을 띄어요. 치받는다면 늘어두는 수가 좋아요. 한 칸을 띈다면 이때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흑이 한 칸을 띈다면 봉쇄 당하기가 쉽죠. 따라서 정수는 두 칸을 띄는 수가 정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 조금 전에는 가에 뒀을 때 공부를 했지요. 이번에는 나에 뒀을 때. 이 이후에 백의 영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백의 영수로는 A, B, C, D, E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A 뒀을 때 흑의 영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은 여기를 나갑니다. 여기 둔다면 맞고 단수 친다면 단수 쳐서 딴다면 이었어. 이렇게 되면 흑이 조금 유리합니다. 따라서 여기 두었을 때 단수 쳤을 때 단수 치고 잇는다면 여기를 두었어. 여기 제치는 수와 다른 수가 맞보게 되죠. 이렇게 되면 흑이 불리합니다. 따라서 단수 쳤을 때 다른 수가 정수입니다. 단수 친다면 패를 하는 것이 아니고 있는 수가 좋아요. 여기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제쳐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때 여기를 두어서 기곡선을 만들어 두고 여기를 공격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간명한 것은 여기를 둬서 패를 하는 것이 제일 간명합니다. 백이 만약에 다른 데 패를 쓴다면 다른 것이 선수지요. 이렇게 해서 이 백이 잡혀버립니다. 따라서 흑이 여기 뒀을 때 백은 패를 해야 될지 아니면 패를 하지 않고 그냥 살려줄지 이를 결정을 잘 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백이 여기를 늘지 않고 이쪽으로 젖혔습니다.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여기 둔다면 여기 뒀어. 이 수는 과거에 많이 두던데요. 요즘은 이 수는 잘 두질 않습니다. 여기서 에이아이가 추천한 수는 이었을 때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추천합니다. 젖힌다면 물론 여기를 막으면 안 되겠지요.
이때는 한 칸 늘어서 여기 둔다면 맞고, 여기 둔다면 이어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때 흑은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두는 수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는 백이 A에 두었을 때 공부를 했죠. 이번에는 B에 두었을 때, 백이 B에 두었을 때 흑의 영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젖힌다면 젖히고, 치받는다면 여기를 단수 칠 수는 없어요. 양단수이기 때문에 이어야 될 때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되면 흑이 조금 유리합니다. 한 집 정도. 아마추어에서는 한 집 정도는 정석이라고 봐도 되겠지요. 프로가 아닌 이상. 이번에는 C에 두었을 때 흑의 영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은 여기 붙이는 수가 좋아요. 넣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때 백이 여기 둔다면 흑은 여기를 지켜주는 수가 좋아요. 나중에 여기에 급수가 생기지요. 이때 백은 손을 빼고 큰 곳으로 갑니다. 여기까지가 진행되는 것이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D에 두었을 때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고, 여기 둔다면 이때 백이 손을 빼고 여기 둔다면 여기 두고 여기 두었어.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정석입니다. 이번에는 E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흑의 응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칸을 띄고 손을 뺀다면 여기를 치받아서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백이 여기 두었을 때 흑이 여기 둔다면 백은 따라 두지 않고 손을 빼는 것이 정수랍니다. 여기 둔다면 이쪽을 젖혀서 이렇게 진행이 예상되는데요. 오히려 이렇게 두는 수를 추천합니다. 에이아이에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바둑을 다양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